이천십칠 년 의학학술지 란셋에서 마지드 에자티 박사가 매우 놀라운 얘기를 했어요. 한국 여성이 이천삼십 년에 세계 최초로 평균 수명이 구십 세가 될 거라고 보는 거죠. 이 란셋이라는 데가 참 대단한 그 의학 잡지입니다. 이것이 천팔백이십삼 년이니까 무려 이백 년 전에 토마스 웨클리가 창간을 해갖고 영국의 의학 저널 중에 가장 오래된 학술지 중에 하나인데 현재까지도 가장 저명하죠. 말하자면 여기 정도에 실려야 노벨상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랬는데 이 마지드 에자트 박사가 이공삼공 년도 기대수명 예상 보고서를 제출을 했어요. 그랬더니 여기서 세계 최초로 한국의 기대수명이 구십 점 팔이 년이 될 거다. 그게 이제 첫째죠. 두 번째로는 이제 프랑스인데 팔십팔 점 오오, 그 유명한 일본이 팔십팔 점 사일 년이랍니다. 그럼 여기에 남자가 또 삐지죠. 남자는 어떠냐 그랬더니 남자도 역시 팔십사 점 공칠 년으로 조사 대상 국가 중 기대 수명이 가장 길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거죠. 여기에서 그 저자인 마지드 에자티 박사는 인간의 기대 수명이 구십사 회를 돌파하리라고 상상도 못했다. 그랬는데 의학과 복지제도 발전 덕분에 장벽이 깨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거는 상당히 오래전서부터 예견되었던 일입니다. 우측에 있는 게 타임지에서 이천삼 년 칠월 이십일일자인데 여기에 아시안의 장수 비밀이라는데 그 당시까지 세계 최고의 장수 국가는 일본인을 제치고 한국인을 소개를 했다는 것에서 시-, 그 징조가 좀 이상했다는 거죠. 그랬는데 이게 얼마나 세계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한국 사람을 놀라게 했느냐면 한국인 경우에 과학기술의 발달로 해서 인간 수명이 급격히 연장되는 거는 알겠지만 여기에서 보시면 우측에서 보시면 고대 그리스에 그러니까 한 이천 년 전 이전에 평균 나이가 열아홉 살이에요. 로마 제국이 이십팔 살. 중세 시대는 이제 유럽이 뭐 엎치고 뒤치락해서 이십일 살을 좀 내려가더니 이천육 년에 칠십칠 점 오 세로 해서 좀 뭐 급격히 오른 거죠. 아, 그랬는데 한국인 경우가 천구백구십구 년 그렇게 못 살던 나라가 육십오 세 이상의 비율이 전체 인구의 뭐 칠 퍼센트에서 고령화 사회였고 이천십칠 년에 십사 퍼센트로 해서 고령사회. 이건 예상보다도 이제 오 년이 빠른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십 퍼센트로 해서 초고령 사회가 되는데, 이게 어느 정도로 빠른가 하면 고령화 이행기간이 한국은 십팔 년인데도 스웨덴이 팔십오 년, 미국이 칠십오 년, 영국과 독일이 각 사십오 년, 일본이 이십육 년인데 우리나라가 십팔 년으로 이거보다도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한국의 평균 수명이 이렇게 빠른 게 예전에도 그랬느냐? 아니죠. 천구백팔 년, 그러니까 백 년 정도에는 평균 수명이 이십삼 년, 백 년 후에 팔십 세로 늘었다는 겁니다. 그러더니 이천이십이 년에 팔십이 세, 이천삼십 년에 남녀 세계 최고 장수국가가 된다는 건데, 더욱 놀라운 거는 이천이십 년 팔월에 백 세 인구가 현재 한국의 총인구가 대충 한 오천이백여만 명이 되는데 무려 이만 천사백십일 명이라는 겁니다. 한국이 세계 최고의 장수국가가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이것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저출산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한국이 세계 유례없는 강력한 가족개혁을 했죠. 천구백육십일 년에 박정희 대통령이 오일육 쿠데타를 일으킨 이후 그 당시에 우리나라의 여성 일 명의 평균 자녀 수가 여섯 명이었는데 이때의 목표로 삼은 거는 아이들을 적게 낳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자녀 수 여섯 명이라는 거는 간단합니다. 옛날에는 하도 어린애들이 어려서 죽으니까 반타작하면 세 명은 살아난다는 거죠. 이래서 이제 적게 낳아 잘 그러면 부모 좋고 자식 좋다. 아, 말은 참 좋죠. 알맞게 낳아서 훌륭하게 잘 기르자. 그러니까 죽이지 말고 하면 되지 않느냐. 그랬는데 아주 중요한 얘기는 무턱대고 낳다 보면 거지꼴 못 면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중에 한 나라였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캠페인이 삼삼삼오입니다. 그 내용도 좋아요. 세 명의 자녀. 그러니까 여섯 명에서 세 명만 낳고 삼 년 터울로 삼십오 세 이전에 단산하면 그 세 명을 다 잘 키울 수가 있다. 그러면서 또 당대의 인류를 멸망시킬 수 있는 에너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원자폭탄, 원자에너지. 두 번째는 애새끼들을 많이 낳는 성에너지라는 거예요. 이러면서 그 정부에서 강력하게 추진한 가족계획에서 이제 그러면 애를 안 낳게 하는 방법이 뭐냐 그래갖고 정관수술과 루프 등 자궁 내 장치들 뭐 시술하는데, 이 당시에 한국에서 국비로 무료로 한다는 건 진짜 대단한 이런 의지를 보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갖고 천구백칠십 년으로 가니까 세 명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딸아들 구별 말고 둘만 잘 낳아 기르자. 이때는 뭐 티비 라디오에 생겨 대대적으로 홍보를 해갖고 이때에 정관수술하고 뭐 이런 내용이 아주 그냥 대단히 크게 돼서 아래와 같이 딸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여섯에서 셋을 했더니 셋도 많아서 그래서 무슨 방법이 좋으냐 뭐 이렇게 했더니 뭐 정관수술 이런 걸 해야 된다. 이래갖고 하더니 천구백팔십 년에는 그 두 명도 많다 그래갖고 한 명을 낳기를 운동을 했습니다. 뭐냐면 둘 더 많다. 잘 키운 딸 하나 열아들 안 부럽다 해갖고 이게 뭐 한국 사람들은 그래도 정부 말을 잘 듣잖아요. 그래서 천구백팔십육 년에 한 자녀 가정 비율이 십칠 퍼센트나 될 정도로 아주 폭발적으로 지지를 받아서 천구백육십 년대에 인구 자연 증가율이 삼 점 영 퍼센트였는데 천구백팔십 년도에는 절반인 일 점 오칠로 저하가 됐습니다. 그래갖고 정부의 목표는 이천 년까지 인구 증가율이 일 점 영을 수준을 이제 유지하자. 그래갖고 둘도 많다. 뭐 이런 얘기를 해갖고 오는데 이때 이제 피임수술 포함해서 불임시술 뭐, 뭐 할 때 정부에서 상당히 크게 지원을 했습니다. 아, 그랬더니 이게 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러다가 보니 인구가 팍팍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갖고 깜짝 놀라갖고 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무려 백오십삼조 원을 투여를 해서 애들을 좀 잘 낳자 이렇게 해갖고 했더니 이게 말이 안 통하는 겁니다. 뭐냐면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해서 영 점 구팔 명이에요. 그러더니 이천이십 년으로는 영 점 팔사 명인데 이게 세계 최저입니다. 세계 평균은 이 점 사 명인데 일반적으로 일 점 삼 명 이하면 초저출산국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더니까 우리나라에서 현재 콩티드 파티드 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출산 문제를 해결하자 그래서 적게 낳기 해서 많이 낳기로 팔십 도 유턴을 하고 있어갖고 이것이 일, 이, 삼 출산 운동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이거 참 천구백육십 년으로 따지면 너무나 그 많이 바뀐 건데 결혼 후 일 년 내에 임신해서 이 명의 자녀 삼십 세 이전에 낳기 뭐 그래갖고 애를 한 명도 안 낳으니까 아빠 혼자는 싫어요. 안 낳는 애들도 있으면 뭐 아빠가 없는 거죠. 엄마 저도 동생을 갖고 있어요. 그러는데 좌우간 지금 현재 한국은 영 점 팔사 명으로 그 뭐 당당하게 세계 최저입니다.
자, 이랬는데 그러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많은 사람이 비아냥을 하면서 최장수 국가가 된 거는 어린애를 낳지를 않아서 나이 많은 사람이 늘어나니까 그게 그냥 상쇄돼 갖고 장수국가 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는데 한국이 세계 최장수 국가가 이천삼십 년 된다는 그거를 분석한 마지드 에자티 박사는 말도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 이유를 정확하게 지적을 했습니다. 한국이 세계의 최장수 국가가 되는 거는 저출산하고 영유아 사망률이 저하된 것도 일리가 있다. 그랬는데 더욱 중요한 거는 그거보다도 고령자의 사망률 저하가 절대적인 요인이라는 겁니다. 말하자면 고령자가 많으니까 최장수 국가가 되는 거지 애들을 뭐 몇 명 안 낳는다고 그래서 그런 건 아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이와 같은 그 한국이 최장수 국가가 되느냐고 그러니까 두 번째로 따지는 게 한국의 경제 상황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됐고 교육을 포함한 사회 안정망이 강화되었다. 여기다가 더욱 건강의료보험제도의 확충을 통해서 효율적인 의료체계하는데 사실은 전 국민의 고루고루 평등한 양질의 의료 혜택을 주는 데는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이 마지드 에자티 박사의 분석입니다. 여기에다가 아주 희한한 거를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 한국 여성의 수명 증가 배경에는 백 년 동안, 그러니까 천팔백구십육 년서부터 천구백구십육 년 동안에 여성의 신장이 무려 이십 점 이 센티미터나 커졌는데 이거는 세계 최고 기록이랍니다. 신장병은 유전적인 요인도 상당히 크게 있지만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건이 들어간다. 그 얘기에서 보면 임신기간, 아동성장기, 영양상태, 감염과 질병, 여기에다 사회경제, 정치 상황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신장이 결정이 되는데 세계 최고로 신장이 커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전체적으로 보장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런데다가 더욱더 이제 흥미로운 얘기는 한국인이 세계적으로부터 비만율과 고혈압률이 현저하게 낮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이 결코 세계 최장수 국가가 되는 것이 이것이 뭐 어린애를 적게 낳아서 뭐 그런 거는 아니다 그럽니다. 그러지만 여하튼 세계 최장수 국가가 된다고 그러니까 두 가지 시각이 있어요. 첫 번째는 우려하는 거죠. 너무 빠르다. 세계에서 최고라는 게 뭔가 해서 고삐가 조금 뭐 안 쥐어진 거다 이러는데, 지금 현재에서 세계에서 가장 빨리 늙어가는 나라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나라인 경우는 그 노령 인구가 이천이 년에는 십일 점 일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일 퍼센트, 이천삼십육 년, 삼십 년에는 삼십오 퍼센트로 추정하는데, 이 말은 나이가 노령층이 많을수록 노동인구가 감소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거꾸로 보면 생산인구보다 노인인구가 많다는 건데, 노령의존도가 십 퍼센트라면 열 명이 한 명의 고령층을 부양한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것이 이제 난리 났다 난리 났다 그러는데, 그 난리가 뭐냐. 고령층에 대한 부양 부담이 급증하고 국방 자원이 부족하죠. 그 다음에 다양한 사회 경제적인 문제를 양산한다. 그런데 가장 큰 거는 성장 엔진이 멈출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요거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고령자가 생산성이 낮다는 증거는 없지만 아마 추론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갖고 한국개발연구원에서는 일반 변수를 고정시키고 고령화만 감안하면 경제성장률이 이천 년에서 팔 점 팔 퍼센트에서 이렇게 뭐 이천십 년에 사 퍼센트로 하락하고 그 다음에 곤두박질 칠지 모른다 이런 얘기였고, 이제 우려의 시각이 있는 거죠. 핀란드의 예는 한국보다 상당히 심각한데 노령 인구가 무려 이천이십 년에 약 사십 퍼센트가 된답니다. 그랬는데 그러면 여기서 잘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데 미래 전략의 핵심은 뭐냐면 나이가 많은 고령자도 양질의 노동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법적인 제도적인 장치로 강구해 갖고 교육 및 훈련을 새로 만들고 고령인의 고용을 확대를 한다. 물론 한국에서도 지금 콩트도 파티도 해갖고 고령인들의 취업을 정년을 뭐 상한 조장에서 뭐 칠십 세로 만들고 이러자 이렇게 했더니 이것이 생산 가능 인구가 팔 점 사 퍼센트나 올라가고 그 다음에 고령 인구가 그만큼 또 낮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 거는 틀림없습니다. 자, 그런데 원천적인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고령이라는 게 조금은 나이가 먹을수록 사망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건 인간 생명의 진리입니다. 여기에서 오십 살 다음에 사망할 가능성은 삼십 대에 비해서 세 배나 되고 육십, 칠십 세가 되면 팔 년 간격으로 사망 가능성이 두 배로 높아지고 뭐 이러다가 보니까 김양중 박사가 아주 간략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장수를 위해서 여러 가지 장수법을 사용하고 노화방지 기술 등을 활용하더라도 오래 살았다고. 그랬는데 병들어서 오래 살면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예요.
그 나중에 얘기는 장수인이라고 그래서 장수가 기뻐할 것만은 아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왜 사냐 이거예요. 오래 사는 거에도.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랬는데 이 문제에 관한 한 아주 그 학자들의 얘기는 상당히 많이 예전하고 변모를 했습니다. 그것이 무슨 소리냐면 장수인에 대한 것이 아니라 세상이 지금 바뀌었다는 거예요. 미국인 예를 보자고요. 미국인 경우에서 뭐 전 세계적으로 베이비 부머 세대인데 이거는 천구백오십오 년, 그러니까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부터 약 한 십 년 정도가 된 후에 천구백오십오 년서부터 천구백육십삼 년까지 심지어는 천구백칠십사 년을 포함하는데 이 사람들이 고령층으로 더했는데 이 고령층들이 미국의 전 세계 경제를 볼 때 새로운 소비계층으로 부상했다는 거예요. 그 한 예로 이천십사 년 미국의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들의 자동차 구매 비중이 이십 퍼센트나 증가했는데 이거는 십 년 전보다 두 배나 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윤현숙 박사는 베이비 부머 세대는 고령층이 되는 게 다르다고 정의를 합니다. 앞으로의 노년층은 기존 노년층에 떠하는 질병과 빈곤이라는 과제로부터 어느 정도 자유롭다. 건강을 유지하고 경제적으로도 노후 준비를 해놓은 이들이 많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이 많은 거죠. 특히 현대의 노년층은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려는 독립성도 강한 데다가 은퇴 후에도 사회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등 긍정적인 면이 많다. 고령층이 옛날에 백 년 전 아무것도 안 하는 이렇게 하려는 사람들하고는 다르다는 겁니다. 유럽은 안 그렇습니까? 유럽도 마찬가지죠. 독일의 유명한 훔볼트 대학의 랄프 울리 교수가 뭐라고 그랬냐면 유럽의 연금제도가 급변하지 않고 지금처럼 고령인구가 급증한다면 노령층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거대 집단으로 부상한다. 머지않아 유럽 경제의 상당 부분을 고령인구가 좌지우지하게 될 것이다. 뭐 말하나 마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의 발달과 여러 가지 요인으로 고령인구가 증가한다는데 이것을 참으로 인정한다면 대안을 강구해야 된다. 간단하죠. 실버 시장의 급성장을 의미합니다. 여기 저 좌측에 하는 게 유명한 불란서의 생폴 방스인데 여기 우측에서 이제 이브몽땅이 빼땅거리에서 공굴리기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와 같은 마을이 유명한 거는 유럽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이제 생폴방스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데가 지금 유럽에 수없이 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면으로 보면 노령층에 관한 것이 얼마나 큰 자산이 되는 건데, 그러면 장수 노하우가 그 한국의 초 뭐 고령국가 되고 초장수국가가 되는 게 초 일 등 국가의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우려와는 반대로 긍정적인 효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세계 고령인구, 말하자면 실버 시장을 공략하는 방법은 간단하죠. 고령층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적시적소에 제공을 하는 건데, 노하우는 노령 경험층으로부터 얻어야지 현실적인 설득력 있잖아요. 아, 매자 맞아본 사람이 매맞는 고통과 슬픔을 알죠. 그런데 장수인이 돼야지 장수의 노하우가 되죠. 그래서 장수인 한 명당 대백과사전과 같은 그러한 정보를 갖고 있다. 그래갖고 충분한 자료를 축적하고 활용 방안을 강구한다면, 아, 장수인이 되려는 나라한테 박박 알려주면 이게 그 어마어마한 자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인은 백 세 이상 살아야지 효자가 된다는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데 아까 그 지적한 얘기가 있습니다. 뭐냐? 백 세 사람들이 되는데 그 백 세가 돼갖고 하는데, 아이, 겔겔겔 걸려갖고 몸도 아프고 이러는데 오래 살면 왜 사냐 이런 얘기를 했죠. 그랬는데 지금 그야말로 놀라운 이러한 연구 결과가 이제 나왔다는 겁니다. 일팔이하고 선충 등 장수 상태에서 나이를 먹는 일이 일시적으로 중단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나이가 먹은 사람이 계속 뭐 이렇게 뭐 병만 있고 그러냐, 어느 순간에 딱 스톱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시기 사망률이 더 올라가지 않고 일시적인 안정기에 도달한다는데, 이거 참 많은 얘기가 있는 겁니다. 예전서부터 팔십 세 이상 사람이 오는데 팔십 세 이상이 되면 노화 속도가 줄어든다는 거는 계속적으로 있었어요. 그러더니 뭐 팔십 대 말이 되니까 이빨이 다시 나고 머리가 뭐 다시 뭐 검어진다 이런 얘기가 났는데, 이탈리아의 엘리자베타 바르비 교수가 이거를 확실하게 짚고 넘어졌습니다. 이때 그 바르비 교수가 이천구 년서부터 이천십오 년간에 백살, 백오 살이 넘는 사람의 삼천팔백삼십육 명을 그 사람들을 상대를 해갖고, 그러니까 좀 나이가 많죠, 해갖고 연구를 했더니 인간도 일팔하고 선충과 유사한 결과를 갖고 오더라 이거예요. 뭐냐면 그 장수인이 사망까지 노화 문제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건강 상태가 백 살 이상 고령자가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갤갤갤 거는 게 안 하고. 그래서 아래에 있는 그 블루 존이라는 거 백 세 이상 사는 그 마을들을 말하는데 코스타리카의 니코야에서 목동이라는 사람 백 살이 넘은 사람인데 이 사람은 자기가 게을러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참 이런, 그러니까 백 세 이상 돼갖고 장수인 뭐 구십 뭐 이런 사람들이 이게 그냥 상상할 수 없는, 옛날엔 그런 사람을 보지를 못했는데 일단 봤더니 글쎄 거꾸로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 시대 백 세의 노인은 허약하고 병들고 집에 갇힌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정신적으로도 기민하고 상대적으로도 장애가 없고 사회활동도 yes고, 더욱 놀라운 거는 백 세 되니까 암, 심장병, 뇌졸중, 치매 등에서 비교적 자유롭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일반적으로 이와 같은 저거는 약 삼십 퍼센트가 유전적으로 기반으로 하지만 나머지는 한 칠십 퍼센트죠. 여기는 뭐 저 저항 웨이트 운동이나 기억력 및 의사결정에 대한 인지력들 뭐 이런 활동을 하고 이런 내용을 하면 그 내용적으로 볼 때 앙크너 박사는 백 세 이상 사람의 게놈을 스캔해 갖고 여기에 이 유전자에 연결된 거를 생물학적으로 분석을 하면 이런 내용의 장수에 대한 사람, 초장수인에 관한 것을 오히려 젊은 사람한테 전달해 줄 수 있다. 즉 노화 예방뿐만 아니라 노화를 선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주 얘기하는 게 네덜란드의 욥드비어 박사는 뭐 백오 세 이상 장수자가 백 세 이상, 구십오 세 이상 장수자가 이제 앞으로 계속 증가하는데, 그러기 때문에 인간 수명을 상향 조정을 할 필요가 있다. 이게 이제 뭐 나이가 많으면 무조건 갤갤갤 병 만들고 한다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여기서부터 좌판을 짜야 된다. 이렇게 해갖고 염재호 박사는 지금에 관한 사회 윤리 가치관이 평균 수명 삼, 사십 대 시절에 만들어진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어떻게 저거냐면 고령 인구가 폐기 대상이 아닌 recycle, 재활용을 할 수 있는 자원이다. 그리고 젊은 세대가 노인 세대를 먹여 살린 생각을 개념을 바꿔줘야 된다. 이러다가 보니까 아주 요새 세대의 가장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뭐냐면 한국의 노령사회가 한국의 그 미래에 부담만 주는 게 아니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됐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 노하우 적어도 백 세 정도 되는 사람한테 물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상입니다.